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아멘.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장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꿈에도 밤에도 낮에도 아버지여 주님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받아 주옵소서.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대단히 은혜로다. 아멘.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는 돌탕일 보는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십자가를 내가지고 삼백육십칠 장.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가노라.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얻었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친구 간사하되 예수 진실하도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베시면 원수들이 미워하나 염려할 것 없도다. 세상 원수 간사하나 원수들을 물리칩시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쳐 다갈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삼육구 장 그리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아멘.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아멘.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따라가리. 내 이웃과 형제를 사랑합시다. 나 항상 주님을 훼방하고 형제를 억울하게 괴롭혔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모 생명을 다 바쳐 충성하리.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가지고 온 기도 제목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성령에 불러 불러 신유에 불러 불러 아버지 한자리에 모여서 원근각지에서 모여서 아버지께 아버지 간곡하게 애통하고 통곡하며 아버지께 부르짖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들 아버지 다 받아주셔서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서 온갖 시험과 환난 겪으면서 살았습니다. 아버지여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실 줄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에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주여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성령에 불러 불러 아버지 하나님 제단에 불을 내려주시고 우리 영혼육에 불을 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흙과 돌이 타오른 것처럼 타버린 것처럼 아버지 우리의 육체에 있는 모든 죄악들 아버지 고통과 핍박과 서러움과 외로움과 모든 아버지 인간사 모든 죄악들 다 떨쳐버리고 깨끗하게 씻기를 원합니다. 주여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아버지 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간절하게 바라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 아버지 다 응답받길 원합니다. 아버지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실타래처럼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받으니 뭐 생명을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의 불러 불러 신유의 불러 불러 원근각처에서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께 애통하며 부르짖으며 통곡하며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여 하늘문을 여시고 흠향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응답받길 원하오니 아버지여 하나님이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아버지여 모든 기도 제목대로 하나하나 다 실타래처럼 풀어지고 해결되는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믿습니다. 오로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적과 기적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버지 전쟁의 신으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온갖 시험과 환난과 고통과 핍박과 소외와 외로움 모든 세상사 아버지여 짊어지고 있사오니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짐을 풀게 하여 주시고 내려놓게 하여 주시사 만사 형통되고 만병통치 이루어지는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기적, 기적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지고 온 기도 제목마다 다 해결받는 놀라운 체험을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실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이 시간에 믿음 충만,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